네, 안녕하십니까. BMW 신차 맛집의 BMW 태일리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육이공 D xDrive 럭셔리 모델입니다. 네, 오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 육이공 D xDrive 사륜 모델의 럭셔리 차량인데요. 지금 들어오는 차량들은 모두 풀옵션으로 들어와 있고 고객님들이 생각하시는 surround view가 모두 들어온 차량들입니다. 그래서 지금 구매하시기 굉장히 적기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 적기인 이유 중에 하나도 어, 칠월부터 개소세 인하가 폐지가 되면서 어, 기존에 삼 점 오 퍼센트였던 개소세가 오 퍼센트로 다시, 다시 인상이 됐습니다. 그래서 일 점 오 퍼센트가 올랐기 때문에 아무래도 정확한 금액은 가봐야 알겠지만 최소 오십만 원에서 최대 거의 한 이백만 원까지는 오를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고객님들께서 이 육 지티를 고민하고 계신다면 구매 시기는 바로 지금이 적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차량 설명해드리면서 한 번 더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차량을 구매하시는 데 있어서 현금, 할부, 리스, 렌트 요렇게 네 가지가 준비되어 있는데, 현금과 할부는 좋은 프로모션을 받고 구매를 하시면 되실 것 같고, 그 다음에 리스, 렌트 같은 경우는 지금 BMW 파이낸셜에서 좋은 프로모션을 같이 하고 있습니다. 월 오십만 원씩 육 개월 총 삼백만 원을 더 지원하기 때문에 할인폭이 굉장히 커서 사업자를 가지고 계신 분들이나 세금 혜택을 받으셔야 하는 분들은 문의 주시면 저희가 리스 렌트 좋은 가격으로 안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육이공 D 지티 xDrive 럭셔리 차량이고요. 보시는 것과 같이 굉장히 멋있는 블랙 사파이어 색상입니다. 앞에 보시는 kidney grille이 크롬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고급스러운 느낌이 있고요. 어, adaptive 엘이디 헤드라이트가 적용되면서 cornering lamp와 high beam assistant를 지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자율 주행을 도와주는 아래 레이더 센서가 여기 아래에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범퍼 라인이 일자로 쭉 뻗어 있으면서 고급스러운 느낌을 한층 더 뽐내주고 있습니다. 휠이 있는데요. 휠은 이사오 사오의 십구 인치 알로이 휠이라고 봐주시면 되고, 이렇게 고급스러운 살이 많은 휠이 채택이 되었고요. 그리고 육 지티를 가장 좋아하시는 이유가 바로 이 유려한 쿠페형 라인에 있다고 봅니다. 그래서 B필러에서 C필러로 떨어지는 이 라인이 굉장히 이쁘게 떨어지고 있고요. 뒤쪽 보시면은 육이공 D 지티 rear lamp가 굉장히 고급스럽고 이쁘게 잘 들어가 있습니다. 뒤쪽 아래쪽 디퓨저 라인 보시면은 크롬이 일자로 쭉 뻗어 있으면서 이 차가 정말 고급 대형 세단이구나를 한 번 더 상기시켜주는 느낌이 있고요. rear tail lamp는 어, 백십 킬로미터 이상 달리셨을 때 자동으로 열리고 이렇게 수동으로 열어놓을 수도 있습니다.
네, 일 열 한번 내부 한번 보시겠습니다. 안쪽 보시면은 럭셔리 휠이 채택이 되어서 이쪽 버튼들도 크롬 형식으로 굉장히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고요. 네, 센터 fascia 보면은 고객님들께서 지금 새로운 미니멀리즘 하게 되어 있는데, 어, 이 차량을 구매하시는 고객층들은 제 생각에는 삼십 대 후반부터 오십 대까지 정말 다양하지만 그래도 연령층이 좀 있는 부분이라서 직관적인 버튼들이 남아있는 현 모델이 훨씬 더 잘 어울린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부도 이렇게 우드 트림으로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오디오 같은 경우는 저희가 하이파이 오디오가 채택이 되어 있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 육 지티를 구매해 주시는 이유 중 하나는 바로 이 이 열의 거주 공간 때문일 텐데요. 최고급 가죽인 나파 가죽이 채택이 되었고 이 열에 앉으셨을 때 이렇게 성인 남자가 앉았어도 이렇게 주먹이 이렇게나 많이 들어갈 정도로 굉장히 넓은 knee room을 보여주고 있고 거주 공간을 굉장히 여유롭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뒤쪽 보시면은 고객님들께서 열선 시트와 각자 개별적으로 공조 시스템이 가능하고 이 아래 C타입 단자도 들어가 있습니다. 이 열에서 보는 ambient light도 이렇게 고급스럽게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위쪽 파노라마 선루프가 굉장한 개방감을 같이 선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열에서 보는 일 열의 모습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연비 같은 부분에서는 이 차량이 육이공 디 디젤 모델인데 xDrive 사륜 모델입니다. 복합 연비는 십삼 점 이가 나오고 있지만 실제 주행해 보시면 도심에서는 십오 이상 나오고 있고요. 고속에서는 최대 십팔 이상, 거의 이십 이상도 나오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비 부분에 대해서는 이렇게 대형 세단인데도 불구하고 굉장히 좋은 연비를 보여주고 있고, 토크도 사십 점 팔 토크이기 때문에 굉장히 출력 힘에 대해서는 여지없이 굉장히 좋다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장점인 바로 육 지티의 장점, 트렁크에 있습니다. 엑스 파이브와 엑스 식스보다도 더 넓은 육백 리터의 가장 큰 트렁크 용량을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이쪽 골프백 네 개도 충분히 실으실 수가 있습니다. 옆에 보시면 다 전동으로 폴딩도 가능하셔서 이렇게 전동 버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뒤쪽 자리를 사 대 이 대 사 개별적으로 폴딩도 가능하시고, 이쪽 위에 트렁크 lid 같은 경우는 이 아래쪽에 숨길 수 있는 공간도 있으시니까요. 이거 보고 체크하셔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신차 맛집의 BMW 태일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